이르면 내일 베이 김혁철과 판문 점서 실무협상 비핵화 상응조치 본격 조율 스티븐 비건 미국 무부대북 특별대표 가이달말로 잡힌 이 차 북미정 상회담 준비를 위한 북측과의 협상을 위해 삼 일 방한했다. 비건 대표는 미국 샌프란시스코를 출발한 항공기를 타고 이날 오후 인천공항을 통해 입국했다. 그는 북측과 언제만 나느냐, 서울에서 일정이 어떻게 되느냐는 등의 취재진 질문에 노코멘트라 고만 할 뿐 아무런 대답을 하지 않았다. 비건 대표는 사일오 전외교부청사에서 우리 측 북 핵협상 수석대표인 이도훈 외교부 한반도 평화교섭본부장과 만나 협상 전략을 조율한 뒤 이르면 같은 날 오후 북측 카운터파트인 김혁철 전 스페인 대사와 판문점에서 만날 것으로 관측된다. 북미는 실무협상에서 정상회담에서 채택될 합의문서에 담길 비핵화와 상응 조치에 대해 집중적으로 논의할 것으로 예상된다. 그중에 서도 북한이 영변 등에 있는 핵 시설 폐기에 따라 미국이 어떤 조치를 취하느냐가 논의의 핵심이 될 것으로 보인다. 비건 대표는 지난달 삼십일일 현지 시간 미국 스탠퍼드 대강연에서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 미국이 상응 조치를 조건으로 플루토늄 과우라늄 농축 시 설의 해체를 약속했다며 상응 조치에 대해 실무협상에서 논의하겠다고 밝혔다. 이와 관련 우리 외교부 당국자도 지난달 삼십일일 한미 모두 영변 이 북한 핵 프로그램의 중심으로 이를 폐기하는 것은 중요한 진전이라고 평가한다며 미 국도 이에 상응해 상당한 조치를 많이 할 것이라고 말했다. 미국이 상응 조치로는 미 단종전선언과 연락사무소개 설, 인도적 지원 확대 등 있고 한다. 그러나 북한은 상응조 치로 미국이 부정적 입장을 피력해온 제재 완화를 강하게 원하는 것으로 전해져 실무협상 이 순탄하게 이뤄질지는 불투명하다. 이에 따라 협상은 단 기간에 끝나지 않을 가능성도 있다. 미국 무부도 비건 대표 위 삼 일 방한 일정을 공개하며 일정이 마무리되는 시점은 명시하지 않았다. 북미는 지난 해 유월 열린 일 차 정상회담을 앞두고도 판문점에서 출퇴근 방식으로 수일간 성김 필리핀 주재 미국 대사와 최선희 북한 외무성 부상 간 실무협상을 진행한 바 있다. 한편 비건, 김혁철 간 해제 논의와 별도로 회담 장소와 일정이 구체적으로 발표되면 북미 강경호와 위전 등을 논의할 협상도 조만간 시작될 것으로 보인다. 위, 전 등에 대한 논의에는 북한의 서는 지난 일 차 정상회담 때와 마찬가지로 김창선 국무위원 부장이 나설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보인다. 하지만 미국은 일 차 정상회담 때 나섰던 조 헤이 김 백악관 부비서실장이 헤이메그의 후임인 대니얼 월 시가 나설 것으로 관측된다. 연합뉴스 한경닷컴 무 단전제 미제 배포금지 이슈 홀 진행 중 이천십구 점영일 이십팔에서 이천십구.
이 점 일일 은행 대출금리 산정 개선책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정부가 은행권 대출금 리산정 개선 방안을 내놨습니다. 은행이 고객에게 대출을 해줄 때 대출기준금리 씨, 오에프아이엑스 등의 가산금 리를 더해 정해지는데 이 가산금리의 산정 내역서를 의무적으로 제출해야 한다는 게 주 요골자입니다. 어떻게 생각하세요?